성공하는 경제생활 이 단원입니다. 먼저 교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일 단원에서 사용했던 학생용 워크북이고요. 그리고 나의 취업 목표 포켓 가이드. 이건 한 사람당 한 장씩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미래 설계 게임판이에요. 요거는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이 교시에는 모둠 활동이 있는데 여섯 개 모둠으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한 모둠 안에는 학생들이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가 적가, 적당하고요. 그 조별로 이거 게임판 한 장이랑 그리고 교육카드, 그리고 직장카드, 그리고 주사위 이렇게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키트 안에는 이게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업 들어가시기 전에 이렇게 제, 제가 한 것처럼 게임판, 교육카드, 직장카드, 그리고 주사위 이렇게 따로 여섯 묶음을 해놓으세요. 그리고 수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업 목표 포스터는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일 교시에 썼던 직업의 세계 포스터 뒷면이에요. 그래서 이 교시가 시작할 때 뒤집어서 이렇게 칠판 동일한 자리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 이 단원 지침서 십팔 쪽 시작하겠습니다. 수업 시작하시기 전에 선생님들은 학습 개요나 목표들을 꼭 읽어보시고 수업을 준비하세요. 십팔 쪽에 보시면 처음 도입 질문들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고등학교 졸업하고 진로를 생각해봤나요? 뭐 우리가 흔히 말할 수 있는 진로는 대학 진학이나 취업, 아니면 뭐 제삼의 길, 창업, 뭐 그 외에 아이들이 생각하는 엉뚱한 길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걸 한번 물어보시고, 흔히 생각하는 직업들은 대부분 전문 학사 이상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얘기들도 아이들에게 해주세요. 그리고 교육이나 훈련을 더 많이 받으면 진로 선택의 기회가 넓다라는 이야기도 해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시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가슴을 뛰게 하는 일이 어떤 건지 물어보세요. 저희가 피피티 안에 그림 몇 가지를 넣어놨는데, 뭐 멋진 사무실이 가슴이 뛸 수도 있고, 월급을 많이 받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또 어떤 학생들은 여행이 좋을 수도 있고, 네, 그런 질문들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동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역시 주요 용어는 저희 지침서에 파란색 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동기가 무엇인지 설명하시고, 동기에는 두 가지가 있죠. 금전적 동기와 비금전적 동기. 그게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해주세요. 그리고 목표가 무엇인가까지 설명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도입에서 시작이 됐고요. 도입에서 활동이 하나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취업 목표 포켓 가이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걸 만들 건데, 요거 만들기 전에 요 단계에 맞는 것들을 먼저 학생들이랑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게 바로 이 포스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아까 직업의 세계 포스터도 그랬지만 이것도 작아서 글씨가 뒤에 있는 친구들한테 잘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가 피피티에 좀 넣어놨는데 그걸 선생님들이 보시고 어떻게 조정하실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를 다 읽어야 되는 게 목표는 아니고요. 여기서는 이 취업 목표 다, 찾기 단계를 보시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가 있어요. 이거를 이따 아이들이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선생님들 지침서 십구 쪽 위에 있어요.
그래서 요걸 보시고 취업 목표를 찾을 때는 이런 단계들을 거쳐야 된다라는 걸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애널리스트라는 직업이 있다라고 치면 그 애널리스트들은 어떤 능력이 필요하고 어떤 교육이 필요하고 어떤 직업이고 예상되는 걸림돌이 무엇인지를 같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이 포스터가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 전체 글씨가 아이들에게 잘 보여야 될 필요는 없어요. 선생님들이 수업을 어떻게 구-, 진행하실지 한번 구상을 해보시고 피피티 내용은 좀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애널리스트란 직업이 너무 어색하시거나 별, 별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선생님들의 전공이나 선생님들의 직업을 예로 넣어서 그 직업은 어떤 능력이 필요하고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되고 어떤 일을 하고 그 직업을 가질 때 예상되는 걸림돌은 뭐다라는 것들을 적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직업 하나를 선택해서 이런 단계들을 한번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자기 직업에 대해서 내 취업 목표를 찾을 때는 이 단계에 맞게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아이들에게 이 취업 목표 포켓 가이드를 나눠주세요. 일 인당 한 장씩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일 단계부터 사 단계하고 오 단계 부분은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요. 이건 우리가 이따 책을 만들 거라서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이 같이 일 단계부터 읽어주시고 아이들 같이 쓰게 하는 거예요. 일 단계 취업 목표는 무엇인가? 아이들이 자기 거 쓰고, 이 단계 취업 목표에 대해서 내가 알고 싶고 또 알 필요가 있는 것은 무엇인가? 써보게 하시고, 삼 단계 나는 이 년 또는 사 년 과정 학위나 특별한 직업이 필요할까? 써보게 하시고, 사 단계는 그걸 성취하려면 얼마만큼의 동기가 있어야 할까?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오 단계 예상되는 걸림돌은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인적 물적 자원은 무엇인가? 이거를 학생들이 생각할 수 있는 수준에서 써보게 하시고 선생님들이 돌아다니시면서 좀 조언을 해주시면 좋죠. 그렇게 해서 이걸 다 써본 다음엔 이걸 책으로 만들 거예요. 책으로 만든 단계들이 저희 지침서에도 나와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만드는 방법이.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시작 전에 가위가 필요하겠죠? 조별로. 먼저 윗부분을 잘라주고 그런 다음 이 검정색 부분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한번 접고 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단계와 삼 단계 사이에 있는 선에 따라, 선을 따라서 밖으로 이렇게 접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접은 다음에 이 까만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나머지 점선들이 두 개가 있죠. 이 점선은 이 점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럼 다 됐죠. 그렇게 된다, 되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접혀진 부분을 잡고 이렇게 벌려주면 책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이들이 이 활동 끝나면 뭐 장난반 진담반 썼겠지만 그래도 자기 취업 목표에 대해서 단계별로 찾아본 것들이 책으로 만들어져서 아이들이 보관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책을 다 만들어 본 다음에 학생들에게 조언을 해주세요. 학생들 수준에서 직업 경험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관련된 봉사활동을 해보는 거라고 설명을 해주시고, 고등학교 가면 진로상담 선생님 통해서 또 직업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알아보라고 말씀해주세요. 네, 그 다음 즐거운 미래 설계 게임입니다. 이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생 게임이랑 비슷한 게임이에요. 학생들이 진로를 결정하는데 그게 진학일 수도 있고 취업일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겪게 되는 것들을 이 보드게임 칸에 있는 활동들을 통해서 체험해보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살면서 진로를 선택할 때 교육과 직장이 어떻게 교차되는지를 아이들이 경험해보고, 또 우리가 계획이나 동기는 통제할 수 있지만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은 통제할 수 없다라는 것들을 경험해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들, 학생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여기서 점수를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사전에 설명을 해주시고요. 규칙들을 먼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설명을 해주세요. 게임판이랑 교육카드, 직장카드를 미리 나눠주시고 조별로, 그리고 주사위를 나눠주세요. 교육카드는 이쪽에 교육카드란에다 이렇게 놔주시고 직장카드는 직장카드란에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어, 주사위는 있는데 말은 따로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주사위나, 아니, 동전이나 지우개 뭐 이런 거 가지고 자기 말을 이렇게 놓게 합니다. 주사위는 여기 있고요. 이 활동을 통해서 점수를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는데 그 얻거나 잃은 것들을 학생들이 워크북에 기록합니다. 워크북 칠 페이지에 보면 이런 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점수를 얻은 것들은 여기다 점수를 적고 또 점수를 잃은 것들은 이쪽에 적어서 나중에 몇 점인지 그 점수에 따라서 자동차나 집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출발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라는 전제로 백 점을 얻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 획득란에 모든 학생이 백 점을 적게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주사위를 굴려서 순서를 정해서 합니다. 이때 육이 나오면 한 번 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는 나온 칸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면 됩니다. 처음에 학생들이 교육의 길을 갈 것인가 직장의 길을 갈 것인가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을 움직이고요. 이 기회란에서는 바꿀 수가 있어요. 교육을 했던 학생이 직장으로 갈 수도 있고 계속 교육을 더 받을 수도 있고, 즐거운 미래 설계 칸에서는 바꿀 수는 없고요. 현재까지 왔던 길대로 계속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끝까지 가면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육이 나왔죠. 육이 나오면 한번 쉬는 거예요. 네, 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두 칸을 가는 거예요. 나는 직장으로 가겠다. 근데 학생들이 이렇게 보, 이렇게 게임을 해볼 때 점수를 얻고 잃는 거에만 신경을 쓰는데 반드시 그 칸에 있는 이 문구를 읽어보게 합니다. 내가 고객을 잘 도와주었기 때문에 상사가 좋아한다. 그래서 십 점 획득. 이것까지 다 읽게 하고요. 그렇게 해서 십 점 획득이면 여기다가 점수 십 점을 적습니다. 그럼 이번엔 또 다른 친구가 하는 거죠. 한 칸이면 이 학생은 교육으로 갑니다. 도서관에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자리를 찾았다. 십오 점 획득. 이렇게 하면 또 획, 획득란에다 십오 점. 네, 가다가 보면 즐거운 미래설계 교육카드를 뽑으시오라는 란이 나옵니다. 그럴 때 카드를 뽑습니다. 뽑으면 공학석사 학위를 받으려면 돈과 시간이 많이 들지만 당신은 학업을 계속한다. 오십 점 획득. 이런 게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직장 카드도 가면, 직장 쪽으로도 가면 직장 카드를 뽑으라는 칸이 나와요. 그랬을 때 이렇게 뽑으면 또 얻을 수도 있고 점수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회사에서 당신의 대학 등록금을 지원하겠다는 제안을 받았다. 그래서 바로 기회의 칸으로 이동하고 백삼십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서 나중에 다 얻은 금액과 잃은 금액을 빼서 최종 점수가 나오면 그 점수에 맞게 학생들이 집이나 차를 사게 합니다. 네, 게임이 다 끝났으면 학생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이 년제 학위를 받은 학생은 몇 명인가? 또 사 년제 학위를 받은 학생은 몇 명인가? 그렇게 조사를 해보시고 우리 지침서 이십이 쪽에 보면 또 이렇게 마무리하는 질문이 있어요. 카드에 나와 있는 사건이 실제로도 일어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생각, 이런 질문을 학생들에게 던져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원하는 대로 진로 목표가 달성되지 않았을 경우에 어떻게 하겠는가를 물어보세요. 이때 봉사자들이 가지고 계신 경험과 노하우들을 학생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죠. 당장 현실에 내가 계획했던 그 목표가 좌절되었을 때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 극복한 사례가 있으시면 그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그 외에 다른 고려사항이 있을까? 직업을 선택할 때 우리 교-, 우리 책에는 매달 돈을 저축할 수 있습니까? 휴가를 갈 수 있습니까? 자동차 수리 비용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까? 라는 정도로 주어졌는데 그거 외에 봉사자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직업 선택할 때 꼭 필요한 고려사항들, 뭐 출퇴근 시간이 반드시 보장된다라든지 자신의 가치관에 따른 그런 기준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또 학생들에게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번 시간이 마무리가 되고요. 이 주사위는 걷어주세요. 이 주사위는 걷어주시면 오 단원에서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